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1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4장 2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Jesus had gone without eating for 40 days and nights, he was very hungry. 예수께서 광야로 가셔서 40일 주야를 금식을 하신 지금 그런 장면입니다. 무엇을 지금 전하려고 이 내용이 지금 들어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로 살아가는 성도는 광야 교회에서 40일 주야를 금식하며 진리 곧 그리스도로 완성이 돼요. 4라는 숫자는 앞선 영상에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성전으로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 사가 의미하는 게 성전이에요. 성전. 그건 누구냐면 여러분이야 저예요. 성도. 성도는 삼이라는 진리의 말씀, 곧 하늘의 뜻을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처음에는 받으나 이를 진리로 깨달아서 사라는 성전으로 지어져서 하나님과 연합을 이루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마침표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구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예수께서 40주야를 금식했다는 것은 이것을 보여주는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여기서 금식은 곡기를 끊었다는 말이 아니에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40일 아무것도 안 먹고 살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죠? 근데 한국교회가 금식을 음식을 먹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뭔가 떼를 쓰고 싶거나 요구하고 싶은 게 있으면, 바라고 원하는 게 있으면 기도원에 들어가가지고, 그죠? 하나님 나 굶을 거야 해줘! 라고 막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게 배째는 거잖아요. 하나님한테 협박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금식이. 응? 하나님께서 이적과 표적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을 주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말씀하셨죠. 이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선악의 율법이라는 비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곡해해서 열심히 행위로서 행하며 그것을 의로 여기는 것을 말해요. 다른 말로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땅의 것 구하는 거. 하나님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죠? 하나님을 내 삶의 가치 추구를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여기는 것. 그게 썩을 양식을 위해서 한마디로 일하는 거란 말이에요.
반면 영생을 주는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영생을 주는 양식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고 성경이 들려주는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얘기를 잘 듣고 깨달아서 듣고 깨닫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내 안에 들어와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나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돼요? 그게 곧 내가 진리가 되는 것이고 내가 진리를 깨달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이 일련의 과정이 바로 율법이라는 썩을 양식을 먹지 않고 하늘 양식, 곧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금식이란 말이에요. 그게. 예? 그게 금식이에요. 숫자 4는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과 연합된 성전, 곧 그리스도가 된 나를 뜻해요. 10, 곧 열은 완전 혹은 완성을 뜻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광야에서 선악의 율법이라는 썩을 양식을 금식하고 영생을 주는 양식, 곧 진리의 말씀을 먹으면 바로 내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한편 선악의 율법을 금식하면 배고픔, 곧 목마름이 찾아오는데 이는 나에게 진짜 있어야 할 양식, 곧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간구의 목마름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40주야를 금식하셨더니 He was hungry. 이 배고픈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목이 마르다라는 뜻하고 같은 의미를 갖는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예수께서 아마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영혼이 떠나가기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내가 목마르다. 그죠? 같은 맥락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40일 동안 여러분들은 진리를 깨달으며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로 지어져야 돼요. 하늘의 것 3, 율법에서 시작은 하지만 이게 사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성전으로 여러분들 진리로 그리스도로 여러분들이 지어져야 영생 구원에 이릅니다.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